Hello. 벌써 어두워졌어. 오늘 퇴근 로그 그거 찍는 거잖아. 그치? 네. 잠깐만, 이거 결제 두 개만 하고 그러고 갈까 봐.
언니 근데 바탕화면이
음. 배경화면이에요. 아이콘 아니야.
명함이 엄청 많으신데.
음, 명함? <laughs> 명함 이거 제가 이렇게 쌓아놓은 거 아니고 저 리멤버 써요. 이렇게 찍고 이렇게 모아두는 거지 절대 귀한 명함을 이렇게 보관하지 않는다는 거. 혹시 오해가 있으실까 말씀드립니다. <laughs> 저 외근 갔다 왔는데 팀원이 일본 여행 갔다 오면서 선물해줬어. 그리고 내가 퍼즐 이거 쓰는지 어떻게 알고 이것도 이거는 일본에서 산 거 아니고 한국에서 사는데 내가 이거 쓰는 거 알고 선물해준 거야. 제 책을 읽은 팬분이 이렇게 필사처럼 해주셨어요. 제가 바다 해 어지린이잖아요. 바다처럼 넓고 어진 마음을 갖고 살아라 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책에 그런 내용을 썼는데 너무 감동해가지고 제 책상에 올려놓고 좀 힘들 때마다 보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어, 건물 소등을 하고 갑니다. 소등. 오늘 내 옷이랑 너무 잘 어울리죠?
활동이네요.
그치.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꼭 갈아주고 있거든. 가자. 가자. 이제 퇴근을 하는데 오늘 뭔가 하영님이랑 같이 퇴근하니까 퇴근하는 것 같지 않아? 일하는 것 같아. <laughs> 저는 퇴근하고 걸어서 오 분 거리에 있는 어머니의 작은 식당에 들러서 술을 뿌려갑니다. 엄마 얼굴 도장도 찍을 겸 오늘 얼마 팔았나 물어보면서 <laughs> 갑시다. 또 손님 있으면 방해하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일로 와. 여기서 몰래 봐. 손님 없어. 제, 제 책이 있죠. Hello! <laughs>
와, 귀신같이 오네. 한꺼번에 다 빠져갖고.
거짓말 치지 마.
진짜야. 저, 그러니까 지금 다 한꺼번에 나갔다니까.
꽁테이블인데? 얼마 팔았는데?
어?
얼마 팔았어?
저기 뭐야, 다섯 개고 포장 하나.
음.
아니 근데 이게 천천히 있는 게 아니고.
아니, 봐봐. 매출 봐봐.
왜?
봐봐.
매출을 왜 봐?
<laughs> 한번 봐봐.
남의. 아, 그건 아니지요, 아가씨.
왜, 왜? 저희 어머니 이렇게 수기로, <laughs> 수기로 작성하세요? 이렇게. 카스 하나, 처럼 하나는 뭐야?
처음처럼.
언제는 처음이고, 언제는 처럼이고.
내, 내 맘이야.
<laughs> 제가 여기 아무것도 없을 때 소셜링 점심 먹고 감, 푸딩 계란찜도 존맛 <laughs> 제가 쓴 거거든요. 이때 아무것도 없었어. 근데 이렇게 손님들이 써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죠. 그리고 이 빗발엔 제 책도 여기 놓여있거든요. 초판 일 쇄를 이렇게 적어서 보내드렸지. 저희 부모님의 작고 소중한 식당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어머니가 엄청 퍼주거든요. 밥이 무제한이에요. 요즘 밥이 무제한인 데 있어요? <laughs> 저희 어머니는 홍대가 가까우니까 홍대 학생들을 가족이라 부르거든요. 손님들을 그냥 손님들이 아니라 아들, 딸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게 엄마의 영업 전략 아닐까? 그러면 저는 테슬라로 마시겠습니다.
처음처럼이 좀 안 나가.
그래?
생각보다.
그럼 내가 처음처럼 가져갈게.
그래요.
테슬라로 달리려고 했는데 처음처럼이 잘 안 나간대. 그래서 이것도 하나 얹혀가지고 매상 올려드립니다. 이거 이해인표 지금 포장이죠?
어, 내가 오면 다 버리는데 너 때문에 안 버려요. 하나 더 넣어.
아니야, 무거워.
아니, 니 혼자만 마실 거야?
감사합니다. 결제할게요, 사장님 이걸로.
다섯 병? 그럼 뭐 삼만 원만 받을게요.
맥주? 에? 맥주 세 병, 소주 두 병.
그래, 어쨌든 간에 오천 원씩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받을게요.
아니, 그러면 콜라 서비스가 아니잖아요, 사장님.
아니죠. <laughs> 그러니까 내가 다음에 서비스 많이 드릴게.
감사해요.
<laughs>
영수증 버려주세요, 사장님. 갈게요, 엄마. 저녁은?
저녁은 초저녁에 먹었지.
응.
이제 이따가 먹어야지.
그래?
응.
챙겨 먹고. 한 바퀴 더 돌아야지.
알았어. 응?
한 바퀴 더 돌아야지.
아이, 이제 안 돼. 힘들어.
힘들어?
어, 어, 두 바퀴면 돼.
그래?
바이바이.
갈게! 안녕히 계세요. 사실 배달이나 이런 걸로 술 시킬 수 있거든? 근데 손님 없을 때 풀 죽어 있는 엄마가 뭐 자꾸 잔상으로 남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술을 대단히 잘 마시진 못해. 소맥을 좋아하긴 하지만. 그런데 이렇게 얼굴 보고 엄마랑 티키타카 하고 이렇게 퇴근하는 게 제 퇴근의 루틴이 됐달까? 최근에 인간관계 관련해서 쇼츠를 많이 올렸는데 사람들이 얘는 뭔데? 이런 얘기가 많길래 뭐 하는 사람이냐면요? 하고 얘기해드리는 컨텐츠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대학교 때 블로그 마켓으로 옷을 팔고 쇼핑몰을 했었어요. 그 쇼핑몰 이름이 해니크였어. 유니크한 이해인 해니크. <laughs> 근데 그 댓글처럼 내가 뭐 하는 사람인지 잘 모를 것 같아가지고 그 해니크 앞에 사업하는 언니라고 이름을 넣었어요. 제가 감히 <laughs> 소통하는 언니, 커뮤니케이션 하는 언니라고 하기에는 아직 부족한 게 많은 것 같고 저의 직업과 책임을 걸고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지금은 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이름을 바꿨어요. 의견을 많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 댓글로 사람들 사는 얘기도 보고 마음도 듣고 경험도 나누고 하니까 제 시야나 사고가 확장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댓글 보면서 울컥한 적도 되게 많아.
바로 냉동실로 가는 거야. 저는 시원한 맥주가 좋아. 술찐들은 미지근하게도 잘 먹는다며? 근데 저는 그 정도는 아니라 시원하게 먹어요. 옷 좀 갈아입고 오겠어. 응. 따라라란. 타줄게요. 목말랐어. <laughs> 아, 좋다. 으, 먹자. 배고파.
드라이브 컨텐츠 왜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어떤 인터뷰에서도 얘기했는데 차라는 공간이 오로지 나만을 위한 공간이잖아. 사무실도 팀원들이랑 같이 있고 집도 예비 남편이랑 합치고 늘 이렇게 부대껴서 살다 보니까 나만의 공간이라고 딱 한 가지를 말할 수 있으면 차 안이거든. 그래서 퇴근하고 차 안에서 한 삼십 분 정도는 컨텐츠도 보고 생각도 하고 나한테는 엄청 편안한 공간이어서 편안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왔다? 그래서 보는 사람도 편안한 것 같아. 어쨌든 너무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시청해주시고 본인의 의견들도 막 적극적으로 내주셔가지고 그게 동의든 비동의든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왜 사람에 대해서 관심이 많냐면 어, 네가 뭔데 <laughs> 이런 얘기 많잖아. 근데 제가 하루에 오십 명? 그리고 한 달에 한 천오백 명 정도 만나는 것 같아. 우리 팀원들 포함해서 많은 협력사들, 광고주분들, 수요일에 하는 스터디 모임, 일요일에 하는 스터디 모임 이런 식으로 있으니까 사람의 유형을 되게 많이 마주치잖아요. 나랑 결이 맞는 사람도 만나고 결이 맞지 않은 사람도 만나고 정말 대단한 사람도 만나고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나니까 나를 좀 더 알게 되는 것 같아. 나중에 제가 나이가 더 들어가지고 서른에 내가 했던 말들이 나 부끄럽게 느껴질 수는 있겠지만 그때도 저니까 서른에 나도 나고 쉰에 나도 나니까 당당하게 얘기하고 의견을 주고받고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라고 말할 수 있었던 것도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앞으로도 숫자로 우리 조직이나 나를 정의하기보다 나는 이런 사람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팀원이랑 면담을 한 적이 있어요. 연봉 협상을 하고 싶다고 의견을 준 거죠. 본인 친구들이랑 약간 competition처럼 너 오 퍼센트 올랐어? 난 십 퍼센트 올랐는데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자존감이 떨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친구랑 대화를 하면서 아, 나랑 진짜 생각하는 게 비슷하다 그러면서 자아성찰을 했어요. 제가 연매출 오십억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저 사람이 연매출 백억? 이백억이라고? 이러면서 자꾸 저의 조직이랑 비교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도 똑같았던 거야. 연매출 오십억입니다 라고 했지만 순이익이 얼만데 그래서 뭐 사십오억대 건물, 오십억대 건물 어쩌고 하지만 대출이 팔십 퍼센트야.
내 거 아니잖아. 신한은행 거잖아. 그래서 그 친구랑 면담이 끝나고 나에게 반문해봤어. 숫자를 제외한 나는 누군지, 너희 조직은 뭘 잘하는지, 너희 조직은 어떤 비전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상황에 놓여져 있는지. 제가 작년 유월에 책을 출간했을 때도 작가 소개에 숫자의 얘기를 다 빼고 가만히 있지 못해서 스물네 살에 창업한 사람, 말이나 표현이나 단어로 풀어서 나를 설명할 줄 알아야 내가 어떤 사람이고 어떤 사람으로 변모해 나갔다라는 거를 알게 되니까, 그래서 관계나 인간이나 사랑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를 많이 앞으로도 계속 하고 싶어요.
네.
걸러야 되는 사람의 특징, 남의 명함을 자기 명함처럼 떠벌리고 다니는 사람들이라고 주저리 주저리 뭐 훈수를 뒀는데 가까운 사람이 더 위험해요. 가까이 지냈던 대표님들인데 검색하면 나오는 분이고 인플루언서 대표인데도 우리 회사에 미수금이 삼천이 있고 정말 무책임하게 행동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걸 봤을 때 본인은 사업가라고 얘기하지만 그게 사업가라고 할 수 있을까? 본인의 직을 걸고 업을 수행하는 직업인이 맞을까? 그런 생각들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사업하는 언니라고 했던 이유는 책임을 지겠다는 말인 것 같아요. 근데 사기꾼들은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해요.
봐도 되나요?
음, 아무런 책임감이 없어.
아.
이런 유형들이 너무 가까이 있습니다. 저는 쇼츠를 찍을 때 백 퍼센트 제 경험으로 얘기하는 것 같아. 근데 제 경험이 일반화할 수 있는 정의는 아니지만 내 온마음을 담아서 하는 얘기야. 제가 사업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아주 작은 자영업자를 하더라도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 본인의 가게 이름을 걸고 업을 수행하는 사람은 사업가라고 생각해요. 더 큰 그림을 보는 거지.
네.
책임감 있게. 그렇게 본인의 고객을 대하는 거죠. 그거는 책임감으로 본인의 직을 걸고 업을 수행하는 직업인이자 사업가인 것 같거든. 그래서 내가 어떤 사업을 뭘 하고 있냐, 우리 팀원들이랑 많은 브랜드의 컨텐츠나 마케팅을 도와줍니다. 바디코라는 이너웨어 브랜드도 사 년 전에 창업을 했어요. 근데 이 사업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제가 이 컨텐츠를 하게 되는 이유도 있는 것 같은데, 광고회사든 속옷 브랜드 바디코든 백 퍼센트 다 사람으로 시작한 사업이거든요. 사업 이퀄 사람이야. 소셜링의 첫 광고주 저희 고등학교 선배였고, 오 년 동안 했던 벤츠 딜러사 더클래스 효성은 제가 대학교 이 학년 때 대외 활동을 했어요. 롯데백화점 대학생 홍보대사를 했을 때 만났던 선배 덕분에 오 년 동안 우리가 벤츠 광고를 할 수 있었고, 돌이켜보면 참 복이 많은 사람이었고 사람들로 연결되어서 먹고 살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인간관계에 대해서 고민을 안 해볼 수 없잖아요. 나의 밥줄인데. <laughs> 그 사람들이 밥줄이라기보다 이 사람의 힘이 사업의 전부예요. 우리의 이런 조직과 본인의 이런 커리어를 폄하하지 않는 직업인이 됐으면 좋겠다. 나도 그랬으면 좋겠어. 숫자로 나를 정의하지 않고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 어떤 사람이 되어주고 싶은가를 고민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어.
깨닫는 게 많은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해요.
나도 너무 감사해요, 하영님.
이렇게 엄마 가게 들렀다가 퇴근할 때 듣는 노래가 있어요. 제가 그 드라마는 안 봤는데 천우희 나오는 친구 세 명에서 나오는 드라마 뭐지?
아, 멜로가 체질.
멜로가 체질. 아, 나도.
세상과 다른 맘으로 나를 사랑하는 그런 그대가 나는 정말 좋다. 음, 나를 안아주려 하는 그대 그 품이 나를 잠재우고 나를 쉬게 한다. 위로하려 하지 않는 그대 모습이 나에게 큰 위로였다. 나의 어제에 그대가 있고 나의 오늘엔 그대가 있고 나의 내일엔 그대가 있다. 그댄 나의 미래다.